어, 뭐야 이거. 와! 저, 저 사람 땡겨줘야 되지. 얘, 얘들아! <laughs> 파란색 외로워 보이잖아. 파란색 끌어줘, 파란색. 파, 파란색. 좋아, 왼쪽으로 끌어. 좋아. 갑시다, 갑시다. 그만 끌어, 그만 끌어, 그만 끌어, 그만 끌어. 주황색 그만 끌어! <laughs> 그만 끌어. 미치셨어요? 미치셨냐고요? 아, 나 주황색 옆 싫어. 아, 아, 알았다, 알았다. 어떻게 하는 건지 알겠어. 어이? 어, 어, 잠시만. <laughs> 아니, 둘이 뭐 하냐고. 아니야, 내가 끌어줘야 되네? 그래, 거기 잘. 예, 다 이렇게 한쪽으로 끌고 여기서 제일 마지막에 끈 사람이 여기서 가만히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니에요? 이렇게 가면 화면이 안 맞지 않아? 그래, 화면이 안 되잖아. 잠시만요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저거 <laughs> 보라색 일단 끌어주고. 보라색 일단 끌어주고. Good, good, good. 이거 다 오른쪽으로 끌고 보라색이 요 끝에 타면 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잠시만요. 그거 혼자 타면은 안 돼요? 아니, 이거 둘 뭐 하냐고. 친분으로 밴해버릴까 보다 이거. 빨리 나오세요 둘이. 자, 여러분. 곧 있으면 진짜로 화병 나 뒤질 것 같으니까요 여러분. 자, 당겨주고 다 오른쪽으로 당겨주고 오른쪽 이쪽으로 다 당겨주고 이쪽. 자, 흰색이 하는 거예요. 다 당기고 끝, 끝에 타고 끝에. 조금 어. 오! 어, 뭐야? 안녕하세요? 이런 미친. 오케이, 가보죠. 아, 진짜 인간 혐오 생길 것 같네, 슬슬. <laughs> 아니, 뭔데, 이거? <laughs> 오, 파란색 바꿨어. <laughs> 미친. <laughs> 씨발, 너무 바꾸고 없잖아. 미친 거야? 오, 가죠? 죄송해요, 의심해서. 흰색 스페이스바가 좀 약한가 봐. <laughs> 중간중간 풀리는 느낌이지, 왜? 반대로, 반대로, 반대로 당겨서 그대로 타면 됨. 좋아, 좋아.
좋아. 제발 들어가자 제발. 그만 당겨. 들어가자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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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진짜 내 바람이야 내 소원. <laughs> 제발 파랑 누구냐. 넌 내가 숙청한다 이따가. <laughs> 숙청을 숙청 마렵네. <laughs> 흰색 들어와 제발. <laughs> 아, 나 잠시 보려고 안 움직였는데 움직여줘야겠다. 아니 나 살았는데. 제발. <laughs> 아, 여러분 잠시만요. 안 움직이면 안 되나요? 시작하고? 왜 자꾸 움직여? 자기 위치도 모르잖아. 아니 잠시만. 맨 끝에 줄, 맨 끝에 줄 못 나오는 줄 있죠 여기. 여기는 일단 기다려요. 얘, 얘 여기가 움직이는지 안 움직이는지 모르잖아. 왼쪽으로 가면 죽잖아. 숙청 마렵네 진심으로. 아 제발. <laughs> 여러분 잠시만요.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가만히 있어. 지금 여기는 움직여. 여기는 움직이고. <laughs> 아니 아니 여러분 가만히 있어봐요. 가만히 있어. 저 여기 사람들 가만히 있어봐 일단. 잠시만 가만히 있어보라고. <laughs> 제발. 혹시 키보드가 고장나셨나요? 그렇지 않고서요. 제가 먹고 올게요 여러분. 기다려봐요. 아니 근데 내가 먹었다고 뭐. <laughs> 아니 하얀 성제 급한가 보소. 나 여기 갔다가 죽을 것 같은데. 오. 아니 자꾸 나한테 하얀색, 하얀색 표시만 하고 <laughs> 표시해주는 거 개귀엽네. 요호! 아니 찍어놔주면 되겠다. <laughs> 타시는 거예요? <laughs> 타시는 걸로 알고 있을게요.
<laughs> 자꾸 내 머리에 <laughs> 승 타는 사람들이 생겨. 됐다! 이제 여기 두 명, 셋, 셋만 넘으면 돼. <laughs> 개쫄리겠다. 내가 아니라 다행이다. 우와! 저 흰색은 꼭 사- <laughs> 흰색 저희 시청자 맞죠? 이게 좀 의심이 되는데. 진짜 저희 시청자분 맞죠? 내가 저런 사람을 뽑았나? <laughs> 어, 진짜 뽑은 기억이 없는데. 뭐지? 에이, 더 하자고요, 여러분. 미치셨어요? <laughs>